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. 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이죠. 그동안에 어, 뜨개질에 심취해서 뜨개질 하느라고 동영상을 찍지 않았습니다. 물론 일도 바빴죠. 어, 바쁘다고 동영상을 안 찍을 저는 아니겠죠? <laughs> 그동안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그거를 너무 영상에 남기면 그것도 오점인 것 같아서 마음 수양을 하였습니다. 뜨개질 마음 수양이요. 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뜨개질을 합니다. 어, 꽃을 돌보는 일도 굉장히 행복하지만 뜨개질하는 시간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그래도 이십삼 년을 추억으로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. 또 한 가지 심취한 것이 있죠. 제가 책을 계속 삽니다. <laughs> 읽지도 않아요. 겉표지만 보고 한 장 정도만 읽어요. 그리고 두고두고 읽으려고 아끼고 있죠. 그리고 실도 계속 삽니다. 제가 실을. 음, 지금 저의 마음 상태죠. 그렇지만 그 실로 인해서 이렇게 훌륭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완전히 예쁘죠? 꽃 같죠? 꽃하고 똑같아요. 제가 그동안에 식물 키우기에 심취해서 한 사 년 정도, 식, 삼 년 정도 식물을 열심히 키웠는데 아주 집 온통 식물입니다. 근데 방 안에다가 이렇게 뜨개질로 예쁜 꽃을 만들었습니다. 벽면을 화려하게 수놓는 뜨개질. 또 뜨개질은 좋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서 나눠줄 수 있거든요. 이 나누는 기쁨 너무 행복합니다. 그냥 떠서 싫든 좋든 갖다 안겨드립니다. 이거는 꽃이에요. 저의 꽃 이러면서 안겨줍니다. 아들네 집, 딸네 집, 오빠네 집, 언니네 집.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저의 흔적을 갖다 안겨드립니다.
아, 근데 요거는 여름이라고 이름을 짓고 얘는 봄입니다. 봄. 얘는 겨울. <laughs> 겨울이. 얘는 가을이. 봄, 여름, 가을이 이렇게 벽면에 저의 한 땀 한 땀 손으로 꽃을 만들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너무 행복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어, 마음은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꽃을 만들면서 저는 무척이나 행복했답니다. 이천이십삼 년은 저에게 뜨개질, 뜨개질의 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잘가. 다시 오지 않을 그날이지만 나는 너무너무 행복했어. 고마워. 사랑해.